안녕하세요. 나를위한산부인과 가족 여러분, 저는 대표원장 이은정입니다. 오늘은 유두축소 주의사항에 대해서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나를위한 산부인과에서 하는 유두축소 시술은 다른 병원에서 하는 것과는 좀 달라요. 레이저로 유두를 깎듯이 수술을 하고 유선을 그대로 남겨두기 때문에 유두에는 전혀 봉합사가 없고요. 유두와 유륜을 만나는 요 경계면에만 봉합사가 하나 있게 되는데요. 레이저가 지나간 요 단면을 매일매일 잘 관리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레이저로 탈락된 진피들이 저절로 새살이 차오르는 3, 4주간의 회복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3, 4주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3, 4주간 좀 힘드시겠지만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들 잘 따라서 주의사항대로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시술 후에 붙여드린 드레싱은 그날은 그대로 한 채로 주무셔야 합니다. 샤워는 다음 날부터 가능하시고요. 샤워하실 때는 저희가 붙여드린 드레싱을 제거하시고 거품 내서 똑같이 샤워하신 후에 저희가 소독용 면봉을 드렸어요. 7개를 드린 이유는 일주일간 하시라는 의미에서 드렸고요. 유두와 유륜에 만나는 이 봉합사가 있는 경계면에 원을 그리듯이 살짝 돌려서 소독해 주시고 잘 말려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드린 실리콘 겔 연고가 있는데요. 집에 있는 일반 면봉 머리만큼만 살짝 덜어서 유두 주변으로 또 가볍게 원을 그리듯이 돌려주시고 도포해 주신 후에 메디폼이라고 하는 수분 드레싱이 있어요. 이거를 모양에 맞춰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모양은 저희가 샘플로 하나씩 그 주의사항 안에 넣어놨으니까요. 그 모양 그대로 참고해서 붙여주시면 되고요. 수분 드레싱을 하는 이유는 각질이 생기지 않고 딱지가 생기지 않게 하면서 속살이 저절로 새롭게 차오르게 보호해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딱지가 생기게 되면 그때부터는 유두에 좀 통증이 생기실 수 있어서 쉬지 않고 거의 매일 메디폼을 붙여놓는다라는 생각으로 이걸 해주시면 새살이 또 좀 빨리 차오르고 통증으로부터 좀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저녁에 딱 하루 한 번 관리 차원에서 매일 교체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정성스럽게 관리를 해주시면 3주, 4주 뒤에는 갓 사춘기가 끝난 여성의 가슴처럼 굉장히 어려질 수 있어요. 예쁘게 핑크색 유두를 가질 수 있으시니까요. 매일매일 기쁜 마음으로 저희들과 함께 유두 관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샤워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수술 당일은 안 되시고요. 다음 날부터 가능하시고 운동이나 이런 것도 일반적으로 유두만 아프지 않는다면 하는 건 전혀 상관없는데 예를 들어 복싱을 한다던가 가슴에 충격을 줄 수 있는 운동은 안 됩니다. 이런 거는 3주에서 4주 정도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